이 오백억으로 왜 스펙업을 안 하고 어코마 하는 거예요? 아니 어비스도 칠십이네. 아, 어코던을 가고 싶어서. 아, 그러시구나. 하나 보고 가시는 거구나. 이런 말하기 뭐한데 전 이렇게 정리가 돼 있으면 자동 정렬을 눌러주고 싶어요. 아바타도 뽑으시려고 사놨네. 노리는 게 뭐예요? 이거 맞아요? 아, 추억의 템이야 이게. 스페셜 상자로 신규 아바타요? 이게 신규 아바타구나. 네온팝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거 깎게요 그럼. 모, 모르프 나비가 나왔는데요. 아, 예, 죄송합니다. 이제 어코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지금 어코마가 이게 지금 클라스입니다. 이거 완전 아빠의 도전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어비스가 칠십이야. 백이십도 아니야. 결정은 이만 삼천 개거든요. 가루는 백만 개, 한 백만 개 잡으면 될 것 같아. 영광 팔리셨어. 야, 축하드립니다. 그 오백칠십억 다 쓰나요? 어차피 이 칠십억은 백이십 찍는데 들어가겠다. 그럼 똑같이 오백억 도전이죠. 일단 빨리 백이십부터 만들게요. 일단 백이십 찍었고요. 이제 승부 갑니다. 이렇게 시작이에요. 어코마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보여주자. 클라드 호카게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저예요. 왜 제가 클라드 호카게인지 증명하겠습니다. 일단 삼에 사까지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 삼 단계 강화 사, 삼에 사까지. 일단 또 기대값 뽑아주면 이후에 달리실 분들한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니까. 진화 사 단계가 잘 안 떠. 그거는 다들 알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에 사잖아. 그래서 안 뜨는 거야. 나야! 나야! 걸렸어! 그럼 다 씁니다. 좋았어. 지금 이에 사 한 마리가 억간데, 하지만 그것도 저한테 걸리면 꼼짝 못합니다. 가루는 도중에 기대값이 백만 개여서 한번 분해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끝. 삼에 사. 일단 삼에 사까지 왔고요. 이렇게 들었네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여기서 차익이 삼에 사까지 기대값 나오죠. 돈은 삼백육십육억 남았네요. 백육십이억 들었네. 삼에 사까지. 이제 마지막 사에 사까지 갑니다. 남은 금액 삼백육십억 보여드립니다. 가루는 부족할 것 같아서 추후에 갈게요. 역시 이게 진화가 사 단계여서 개빡세죠. 아이, 거짓말 치지마. 에이, 게이밍 슈트 입을게요. 이건 못 참겠다. 드라마 써야 돼. 가보자. 걸렸어. 이거지. 한 번 더. 나이스. 가져와. 지금이니. 나이스. 이거지. 가자. 나이스. 일 퍼센트의 남자 나야. 한남 나야. 나이스. 걸렸어. 우리 보영 제발. 저 진짜 예의 바르게 두 손으로 클릭하고 있어요. 승보영. 야, 이 개새끼야. 나이스. 보영 좋아. 나이스. 가자 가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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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가루 다 쓰기 전에 하나는, 하나만큼은 진짜 으 일단 가루 분해 좀 할게요. 야, 사 단계 진화권을 감사합니다. 사 단계 진화권. 일단 이거부터 써볼게요. 이거부터 일단 쓸게요. 제발 제발 승보형 제발. 나이스. 이거지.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다.
나이스! 뭔데! 씨발 가자! 뭔데 뭔데! 어차피 어코마 하면은 가루는 쓸 일이 없기 때문에. 다 왔는데 사십팔억 남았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게 오백억에는 절대 안 되는 건가 봐. 어! 아 근데 잠깐만, 떠도 지금 문제가 많이 남았어. 클릭 한 번 한 번 정말 양손으로 하겠습니다. 한 번에 포텐 터지면 될 것 같은데. 끝났네요. 칠억 남았어요. 어차피 칠억으로는 못해. 아, 오백억으로 개빡세다. 운 좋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안 뜨네. 좀만 더 하면 끝인데 너무 아깝다. 막판이 너무 단단했어. 존나 아깝다 진짜. 그래도 삼백삼십이에요. 다 왔어. 좀만 더 하시면 될 것 같아. 이제 이 정도면 솔직히 한 백억 정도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 백억? 결정은 많이 남았거든요. 한 백억 정도 더 쓰면 사사 다 가, 가지 않을까? 그러면 어찌됐든 육백억에 하는 거야. 육백억이면 그래도 잘한 거예요. 이백억만 더 가볼까요? 어우 좋죠. 이백억 더 가시면 제가 그때는 완성을 해야죠. 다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코마는 이게 좀 애매하게 끝나면은 좀 그렇긴 해. 왜냐면 코어 던전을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되면은 뭔가 맞지? 애매해지면은 뭔가 마무리하고 싶어. 이게 딱 완성이 돼야 코어 던전도 갈 수 있고 데미지 오 퍼센트도 생기고 이러니까. 이거부터 일단 여기까지 되게 좋았어. 그래서 오, 야 이거 오늘 되겠다. 귀신같이 평균액이 비아노 같은 것도 억까 당하시는 분들은 그날 안 한다 그러더라고. 억까 당하면. 근데 이제 이게 또 사람 심리가 억까 당하면 억까를 뚫어버리고 싶거든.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러다가 이제 응? 친구한테 이백억 빌려오신다고 하네요. 친구분한테 빌렸고요. 바로 다시 어코마 마지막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에 사는 지금 두 개 완성돼 있고 백억이면 돼. 이건 진짜 무조건 맞아 있죠. 이거는 진짜 억까 당할 만큼 당했다. 게이밍 슈트 입고 갑니다. 예의를 갖춰야지. 잘 부탁할게 우리 승보형. 마지막 어비스 코어 마스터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내자. 첫 끝발이 좋아야 돼. 첫 끝발이 좋아야 돼. 나이스! 이거지! 시작이 좋아. 느낌 좋아. 비승보 제발. 좋았잖아. 처음에 좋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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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고 이 비승보. 어, 다 왔어. 다 왔어. 결정 사천 개 충, 충분해. 갈 수 있어. 진짜. 네 번만 성공하면 돼. 네 번. 어려운 거 아니야. 네 번이야. 오! 다 왔어. 진짜 마지막 단 세 걸음. 단 세 걸음. 나이스! 단 두 걸음! 마지막 상자 보내올게요. 아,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다. 제... 나이스! 마지막 하나!
나이스! 나야! 어비스 코어마스터 이렇게 마무리 했습니다. 딱 육백억 들었다. 접니다. 육백억의 어비스 코어마스터 칠십이부터 응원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하고 도움 주신 분들도 다 감사합니다. 이 맛에 하는 거야. 도파민 미쳤어. 결정은 삼천사백 개 남았습니다. 마무리 육백억. 결정 삼천사백 개 남은. 야, 결정이 총 만 구천 개 들어가서 접속 빨리 끊을게요. 팔 분 남았어. 오코마 지금 바로 돌아야지. 어코돈에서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